안녕하세요. 육 일 지방선거 후보와 가까운 사람이 말하는 후보의 진면목이라는 타이틀로 포천 뉴스에서 인터뷰를 진행하고 있어요.
안녕하세요. 네.
어, 이번에 선거운동 하시느라고 좀 고생이 많으신데 특히 무소속 후보라서 다소 불안감도 없지 않을 테지만 투지 또한 강하실 것 같아요. 근데 이번 선거운동 중 가장 중점을 두는 게 뭐예요? 더 일하고 싶습니다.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 문구가 확 와닿는데요.
아, 이번 선거를 제가 이제 지난번에 한번 하고 두 번째인데요. 이번에는 지금 말씀해 주셨다시피 조금 어려운 부분이 <laughs> 없지 않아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, 어, 시민분들에게 정말 진정성 있는 모습을 보여드리고자 간절하게 닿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하고 있습니다.
네. <laughs> 예. 배우자가 보는 임종훈 후보는 어떤 사람인가요? 이렇게 외모로 보면은 좀 약간 유하다, 뭐 강단지지 않을 것 같다 <laughs> 그런 느낌도 좀 있는데 곁에서 지켜보는 후보자에 대해서 말씀해 주십시오.
네. 네. 아, <laughs> 저도 그 지금 말씀해 주셨다시피 유연한 그런 모습에 제가 좀 반했었습니다. 네. <laughs> 그런데 저희 신랑은요, 어, 부드러운 카리스마가 좀 있습니다. 네, 들어주는 것을 잘하고 본인이 표현을 할 때 한 세 번 정도는 생각하고 표현을 하는 것 같아요. 네. 그러면 이제 좀 화가 나더라도 본인 생각을 하면서 정리를 하고 표현을 하기 때문에, 어, 좀 유하다고 하셨는데요. <laughs> 네, 내면이 아주 단단하고 또 신중하고 그리고 또 소신이 강합니다. 그렇지만 표현만큼은 좀 부드럽게 하는, 네, 그런 스타일입니다. 네.
너무 후한 점수 주시는 것 같은데요?
아, 정말입니다.
<laughs> 아, 네.
<laughs> 네.
우리가 선거에서 이제 흔히 얘기하는 게 공천 전에 집공천이라는 우스갯소리가 있어요. 그러니까 출마를 권유받는 분들도 집공천을 못 받으면 본인이 출마하고 싶어도 출마조차 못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번 선거에서는 공천 낙천으로 무소속 출마 결심을 하셨어요, 후보자가.
네.
그럴 때 배우자인 임동선 씨는 처음 후보자한테 건넨 말이 무엇이었어요?
아, 결정하기까지 좀 시간이 걸렸었는데요. 결정을 딱 한 순간 제가 이렇게 얘기했어요. 당신이기에 할 수 있다. 네, 당신의 그 진심과 절박함을 분명 포천 시민들께서 알아주실 거다.
음.
네, 내가 옆에서 온 힘을 다해서 도울 테니까 한번 해보자. 네, 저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. <laughs> 네.
지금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좀 눈이 좀 서늘해지시네요.
아, 네, 제가 요새 조절이 잘 안 돼요.
<laughs>
네, 또 시민분들께서 응원을 또 해주시면은 좀 울컥함이 아직 남아있어요.
음.
지금 극복해 나가고 있습니다.
네, 그만큼 가, 그만큼 간절하고 절실하게 선거운동 하시는 걸로 받아들일 수 있겠네요.
<laughs> 맞습니다.
예. 근데 또 사담으로 지금 새 아이를 키우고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, 어, 기쁨도 힘든 것도 다 세배겠어요.
네네.
근데 부모로서 아이를 키우면서 배우자하고, 그러니까 임종훈 무소속 후보하고 두 분의 교육관이 있다면 뭐였을까요?
아, 저희는 이제 일치하는 부분이 좀 바른 인성과 따뜻한 마음을 가진 아이로 자랐으면 좋겠다. 네, 이런 말을 많이 하는데요. 그냥 인사를 잘하고 또 주변을 따뜻하게 보듬을 수 있는 네, 그런 사람으로 크길 바라고 있습니다.
네, 인사가 가장 기본인데 이제 인사 잘하는 거하고 또 하나 더 알려주세요.
네, 네, 네. 마음이 좀 따뜻하려면 상대를 좀 배려해야겠죠. 네, 양보도 좀 할 수 있고 조금 참고, 네, 이런 부분을 좀 신경 쓰고, 네, <laughs> 키우려고 하고 있습니다.
음, 음, 음. 네, 중점으로 이렇게, 아, 이렇게 교육관을, 이렇게 교육관을 가지고 계신 거고요.
네, 네.
네, 마지막으로 유권자에게 꼭 드리고 싶은 말이 있다면 이번 기회를 통해서 한번 속 시원하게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.
아, 네. 저는 이번 육 일 지방선거에 사람을 보고 선택해달라고 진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저희 슬로건이 더 일하고 싶습니다. 또 더 열심히 일하겠습니다입니다. 어, 우리 임종훈 후보를 포천 시민의 진짜 높은 안목으로 꼭 포천에 필요한 일꾼으로 선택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. 지난 사 년간 천이백 번의 민원일지가 말해주고 있습니다. 네, 사 년 더 일하라고 사 번. <laughs> 포천 시민들의 사랑의 사 번. 임종훈 후보를 꼭 선택해 주십시오. <laughs> 네.
예, 아, 정말 든든한, 든든한 배우자랑 같이 하시는 후보가 뭐 무소속이긴 하지만 분위기를 뭐 배우자가 더 잘 띄워주시는 것 같은데요.
네.
자, 당선 기원 드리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.
네.
네, 지금까지 포천뉴스 고정숙 편집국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